남자는 옥상에 서 있었다.
이제 끝이야. 더 이상 도망칠 수도 없다고.
남자는 얼마 전 교통사고를 낸 후 현장에서 달아났다. 음주운전이었다. 하지만 사건 현장에는 목격자가 있었고 그 목격자까지 처리하려고 했지만 실패했다. 그리고 몇 달 동안이나 경찰을 피해 숨어 지내고 있었다. 하지만 이제는 한계에 다다랐다. 경찰이 수사망을 좁혀오고 있었기 때문에. 전과가 많은 탓에 이번에 잡히면 평생을 감옥에서 보내야 할지도 모른다.
가자. 이런 빌어먹을. 감옥에서 여생을 보낼 바에는.
아, 맞다. 여자친구한테 인사도 못했네. 잠깐 가서 얼굴만 보고 올까? 어차피 마지막인데. 남자는 고민에 휩싸였다.
그래도 나를 진심으로 사랑해준 여잔데. 아니야. 그 사이 경찰이라도 찾아오면. 왜? 고민되나?
누구야?
난 신경 안 써도 된다네. 하던 거나 마저 하시게나.
당신 뭐야? 경찰이야?
나 같은 늙은이가 무슨 경찰. 나는 그냥 자네를 응원하러 온 것뿐일세.
응원? 저리 안 꺼져? 남 죽는 걸 응원한다니 무슨 변태 같은 늙은이야?
<laughs> 변태? 그래, 맞아. 나 변태지. 근데 보통 변태하고는 조금 달라. 내가 하나만 이야기하지. 넌 못 죽어. 아니, 안 죽어. 지금 망설이고 있지? 여자친구 만나고 죽을지, 그 전에 죽을지. 넌 결국 여자친구를 만나러 갈 거야.
당신 누구야?
나? 나는 신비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해두지. 자네의 생각과 미래를 꿰뚫어 볼 수 있는.
뭐? 미래?
왜? 못 믿겠어? 그럼 믿을 수 있게 해주지.
넌 뺑소니를 치고 그 목격자까지 노렸어. 그리고 경찰의 수사망이 좁혀오자 이제는 도망다니고 있고. 맞지? 그걸 어떻게? 그리고 더 재미있는 걸 알려줄까? 너의 미래 말이야. 너는 이 길로 여자친구를 만나러 가다가 또다시 사람을 죽여. 그 피해자는 바로 네가 사랑하는 그 여자친구. 운명 한번 기구하지. 그 이후에도 너는 어떤 선택을 할 때마다 사람을 죽이게 돼. 희대의 연쇄살인범이 된다고.
웃기지 마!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거짓말. 뺑소니도 어디선가 사람 써서 내 뒷조사한 거지? 있을 리가 없잖아. 있을 리가. 내 미래를 알 수 있다니. 거짓말.
뭐 믿든 안 믿든 자네 사정이지만 그러지 말고 뛰어내려.
뭐? 이 영감이?
너는 지금까지 무수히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혔지. 앞으로도 그럴 거고 지금 뛰어내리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할 거야. 너는 감옥에 가서 수십 년 동안 있다가 나올 거라고. 이 이후에도 이때 죽지 않는 것을 후회하며 살아가지. 양심 따윈 상관없어. 너 역시 고통 속에서 살 거니까. 너희 엄마는 범죄자의 부모라며 손가락 받고 끝내는 스스로 네 자식도 범죄를 저질러 그 아비의 그 애라고. 어떤가? 선택을 하겠는가?
웃기지 마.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거짓말.
그래? 자, 그럼 이건 어때? 이게 뭔지 알겠지?
어, 설마, 그 문신은... 남자는 노인의 문신을 본 후 얼굴에서 핏기가 사라졌다.
정말이야? 내 인생이 그렇게까지 망가진다고? 내가 이 손으로 여자친구까지 내가. 한참을 울먹거리던 남자는 조용히 뒤를 돌아 난간을 바라보았다. 그리고는 괜찮으십니까?
그래,
믿던가요?
믿을 수밖에 없겠지. 문신까지 보여줬으니 자신의 몸에 새겨진 문신과 똑같은 이 문신을 보고 알았겠지. 내가 미래에서 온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것을.
괜찮으시겠어요? 과거의 선생님이 죽었으니 이제 선생님도
괜찮냐고? 아니, 그 말은 내가 죽은 후 피해자들에게 해야 할 말이겠지. 이렇게라도 속죄해야지. 그게 내가 이곳으로 돌아온 이유라네.